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니입니다. 오늘 Get Ready With Me 영상 찍어볼 건데 핑크 브라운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평소에 핑크톤으로 화장하시는 거 좋아하는데 좀 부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브라운 색상을 좀 섞어서 해주면 안 부어 보이고 아주 좋거든요. 한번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이거 차인박 벌써 제 이만큼이나 썼죠? 5통은 넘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완전 저의 정착템. 중요한 식사 자리가 있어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제 메이크업 영상을 6번째 찍고 있거든요. 메이크업 영상에 관심이 좀 생겨가지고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 정말 어렵더라고요. 나갈 준비할 때마다 찍었거든요. 연습 삼아서 컷 편집까지 다 했는데 너무 별론 거예요. 근데 다행인 건 문제점을 계속 찾아내요. 그래서 점점 발전하고 있어. 오늘 찍은 거 꼭 올리고 싶다. 오렌지 더블 틴트 one day gray 3CE multi eye color palette auto focus고요. 완전 핑크핑크 약간 mute톤 같아요. 여기서 제일 밝은 톤으로 베이스를 깔아줄 건데 이 톤을 깔면 눈이 되게 부어 보여요. 파우더 칠해준다는 느낌으로 깔아줄 거예요. under도. 가운데 있는 핑크로 쌍꺼풀 안쪽을 깔아줄게요. 이거는 조금 펄이 있어요. 거의 티 안 나고 완전 얼핏 반짝거리는 그런 느낌? 하고 under도 한번 해줄게요. 제가 화장할 때 집중을 하니까 목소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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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다른 뷰티 유튜버분들 영상을 보니까 엄청 하이톤으로 메이크업 하시면서 말씀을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어머! 잘못했어, 순서. 잘못했어요, 여러분. 베이스를 먼저 해줄 거예요. <laughs> 아니야, 괜찮아. 피몽쉐 BB를 써줄 건데요. 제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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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ily템이죠. 손으로 그냥 씩씩 발라도 되게 쉽게 발리거든요. 이렇게 얇게 얼굴에 대충 펴발라주세요, 일단. 이게 재생 BB예요. 그래서 에스테틱 브랜드에서 쓰는 BB인데 이거를 쓰면 일단 피부가 답답하지가 않고 무너질 때도 요철 부각도 안 되고 되게 깔끔하게 무너져요. 커버력이 좋진 않지만 저는 일단 제 피부가 숨을 쉬는 게 중요하니까. 그리고 피부 표현도 되게 예쁘고 정말 정말 강추드려요. 근데 단점은 좀 비싸다.
많이 비싸다. 이렇게 그냥 대충 바르고요. 쿠션 퍼프로 두들겨주세요. 약간 꾹꾹 누르듯이 두들겨주세요. 컨실러 해줄 건데 이거 킬커버 2호 란젤인데요. 이거를 손등에 좀 덜어주세요. 이렇게 좀 덜고 작은 붓으로 섞어서 이렇게 붓에 충분히 묻혀주고요. 여기 코 옆부분 팔자 그림자 지는데 이게 붓에 충분히 묻혔기 때문에 꾹꾹 누르지 말고 엄청 엄청 살짝만 터치해주세요. 살짝씩. 이거 할 때 좀 멀리 있는 거울 보면서 하면 내 얼굴에 그림자 지는 데가 더 잘 보이거든요. 여기도 좀 가려주고 그다음에 여기 볼 패임 부분 좀 밝혀주고요. 그다음에 미간 이쪽 이마 쪽 패임 부분 잡티들 살짝 커버해줄게요. 퍼프로 두드려주는데 발라준 외곽 부분 위주로 두드려주세요. 외곽 부분 위주로만 살살살. 이렇게 이게 디칸 올 워터프루프 펜슬 우유 밀크티 색상으로 이건 아이 메이크업 할 때 쓰는 건데 저는 이거를 잡티 가리는데 좀 써요. 이게 고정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좋아서 컨실러 펜슬로 쓰는데 쓰는 게 엄청 좋더라고요. 파우더는 이니스프리 포어 블러 파우더 가루 타입이에요. 붓에 충분히 묻혀주고요. 유분 좀만 잡아줄게요. 코 옆부분, 턱, 미간 이렇게 파우더 해주고 눈썹 그려줄게요. 순서가 이상해졌어. <laughs> 3CE Easy Brow Designing Pencil Deep Brown 컬러고요. 이 펜슬 되게 좋더라고요. 눈썹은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딱 빈 곳만 채워줄게요. 이 끝에랑 저 눈썹이 좀 짝짝이라서 좌우 대칭을 잘 맞춰줘야 돼요. 앞부분을 그려줘야 되는데 컬러그램 올인원 오버립 메이커 1호 웜 피치 색상인데요. 이거는 오버립을 만드는 제품이에요. 근데 여기 뒤에 이렇게 갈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입꼬리 그리라고. 근데 이거 눈 앞머리 쓰니까 진해지지 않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오히려 아이브로우로 하는 것보다 이게 더 쉬웠어요, 저는. 왜냐면 진짜 그림자처럼 그려져가지고 오히려 더 나아요. 스크류로 좀 자연스럽게 눈썹을 빗어주세요. 눈썹 결 살려서. 이걸로 똑같이 애교살도 그려줍니다. 내 눈보다 좀 처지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쉐딩을 또 해볼게요. 미샤 코튼 컨투어 스모크드 헤이즐. 아주 난리가 났죠? 뚜껑 부러지고. 코는 제 코보다 더 얇게, 이 대를 더 얇게 그려주세요. 끝에 한번 쳐주고 남양으로 콧볼 한번 감싸주고요. 퍼뜨려주세요. 그냥 코를 없애는 거예요. 없앤다는 <laughs> 느낌으로. 이번에는 많이 진하지 않게 칠해서 여기를 넓게 쓸어줄게요. 절대 여기 중앙에서 만나면 안 돼요. 좀 더 얇고 동그란 브러쉬로 인중 한번 쓸어줄게요. 얇게 쓸어줘야 돼요. 쉐딩 브러쉬도 샀어요. 저한테 있는 브러쉬가 너무 조그매서 빅팬 브러쉬. 엄청 넓어요. 오, 부드럽네. 넓게. 이거 좋다. 엄청 부드러워요. 오, 좋아요, 좋아요. 오, 붓 너무 좋은데? 광대도 한번 쓸어줄게요. 볼 밑으로 내려오지 않게 주의하면서 이 사선으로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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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이렇게 씹어줍니다. 다시 <laughs> 뷰러를 해줄게요. 잘근잘근 씹어주면서 위로 올려주세요. 좀 바짝 올려줬어요. 페리페라 잉크 블랙카라 2호 볼륨 컬링. 이 제품 진짜 좋아요. 픽스도 잘 되고 너무너무 강추드립니다. 너무 뭉치지 않게 그냥 올려줄게요. 이렇게 속눈썹 해주고 제가 핑크로만 지금 베이스를 깔아놨잖아요. 3CE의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버터크림이에요. 이 컬러로 약간 펄이 있는 거예요. 쌍꺼풀 라인 앞이랑 뒤랑 언더도 살짝만 애교살 그린 거에 맞춰서 좀 내려서 칠해주세요, 얘도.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해줄 건데요. 섀도우로 해결할게요. 요거랑 요거를 좀 섞어서 해줄게요. 좀 섞어서 팔레트에 좀 덜어주고 일자로 해줄게요. 사실 아이라인이라기보다는 그냥 그림자 같은 느낌으로 해주는 거예요. 눈썹 꼬리랑 좀 떨어진 데서부터 시작해서 뒤로 살짝 빼주세요.
언더 이렇게 한번 쓸어주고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베이지 니트 여기 있는 펄 써줄게요. 요걸로. 왜냐면 저 너무 큰 펄 안 하고 싶은데 여기 3CE 거에는 좀 큰 펄밖에 없어서 눈 중앙 부분 위주 그리고 좀 윗부분에 이렇게 올려줄게요. 언더는 핑크 펄로 해줄게요. 이 색상이랑 이 색상 합쳐서 중앙 부분에서 시작해서 뒷부분으로 가는데 아까 우리 언더 그린 거 있죠? 여기 이 밑에 거기 밑으로 그려줘야 돼요. 총알 브러쉬로 눈 앞머리에 포인트 줄 건데요. 앞머리에는 이 하얀색. 전 앞머리에 이렇게 펴놓는 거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햇빛 비추거나 조명 비췄을 때 은은하게 반짝거리는 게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마무리하고 입술은 오랜만에 매트 립을 발라볼 건데 토니모리 게디 틴트 워터풀 버터 1호 베리스 요거 발라줄 건데 저 매트 립 잘 안 바르잖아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정말. 이거 바르고 나선 한동안 매트 립을 바르고 다녔던 것 같아요. 진짜 뽀송뽀송하고 완전 매트 립 정석. 입술 선 좀 높게 해주세요. 오버립으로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입술 하나도 안 딱딱하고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볼터치는 데이지크 프루티 립잼 1호 컬러 립밤인데 얼마 전에 제가 영상에서 소개했죠. 근데 이거로 볼터치하는 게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얼굴에 광이 싹 올라오면서 피부도 좋아 보이고 저는 원래 볼터치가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 볼터치하면 얼굴이 확 촌스러워지는 그런 얼굴인데 드디어 나한테 어울리는 볼터치를 찾았어. 그리고 저 립 제품으로 볼터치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사실 피부에 안 좋을 것 같아서 좀 걱정스러워가지고. 근데 이건 제가 한동안 이렇게 하고 다녔는데도 피부에 올라오는 거 하나도 없이 표현돼서 요새는 이걸로 볼터치 해줍니다. 그러면 옷까지 갈아입고 올게요. 옷도 메이크업에 맞춰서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입어봤고요. 제발 이 영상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내가 잘 찍었을라나 모르겠네. 일단 편집해봐야겠어. 그러면 저는 이제 나가볼게요. 저의 핑크 브라운 메이크업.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